네, 이번 게임은 남북전쟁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오래전에 했던 게임이라 잠깐 좀 테스트를 하면서 키가 어떤 키가 있는지 좀 확인하느라고 여러 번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아, 음악은 정말 정겹네요. 어릴 때는 지금 이 그림이 꼭 배를 타는 걸로 알았는데 커서 보니까 말을 타고 있는 거네요. 네, 이 음악 정말 정겹지 않나요? 예, 남북전쟁의 싸움은 정말 치열한데 실제 역사에서는 정말 치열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근데 이 게임의 음악은 좀 신나네요, 음악이요. 네, 이 게임은 말 그대로 남군과 북군 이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그 우선은 시, 어, 게임을 시작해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좀 요렇게 한번 지나가더라고. 이게 생각보다 좀 길게 <laughs> 실행하는데 이걸 멈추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네, 게임 화면이 나왔습니다. 현재 이 모양은 그 왼쪽 플레이어고요. 이쪽은 오른쪽 플레이어입니다. 현재 뒤에 컴퓨터 모양이 보이죠? 이거는 두 번째 플레이어는 컴퓨터를 할 것이냐. 국기가 나오면 사람이 하는 거고 컴퓨터가 나오면 컴퓨터가 하는 것입니다. 어, 키 조작을 혼자서 하려면은 이쪽이 낫거든요. 이쪽은 알파벳으로 키 방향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저는 이, 이 플레이어로 실행 시작을 하도록 하고요. 현재 여기 모자이크가 쳐져 있죠. 기능을 쓸지 말지 선택한, 선택하는 건데요. 어, 이걸 누르면은 무시무시한 음악이 나오죠. 이거는 인디언. 이 인디언이 한번 활약을 하면은 도끼를 날려요. 이 도끼가 날리면은 도끼를 날리면은 그 도끼를 맞은 군인은 군대는 한 방에 전멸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비구름 번개. 지역에서 이 비구름이 걸린 지역은 행동 불능입니다. 그리고 이건 배인데요. 사기적인 것입니다. 그 오른쪽에 그 위치가 아마 그 뉴욕 그쪽인 것 같아요. 그쪽 땅을 점령하면은 공짜로 군대를 하나 받습니다. 일정 턴마다 한 번씩 이렇게 배가 나오고 그 땅을 점령한 그 팀에게 그 군대를 하나를 주거든요. 이 군대가 돈자루 다섯 개 하나, 돈자루 다섯 개 가격이랑 똑같으니까 거의 사기적인 것이죠. 어, 이거는 음악을 바꾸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 뭔지. 아, 이게 열차 탈취, 요새 점, 점령 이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씨피유가 할지 아니면은 아케인 게임으로 할지 정하는 거라고 하네요. 아까 이거였으니까 이걸로 그대로 하고요. 이건 연도예요. 원한 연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현재 이건 어, 일 플레이어 할 거냐 이 플레이어를 할 거냐. 현재 제가 컴퓨터로 해놨잖아요, 일 플레이어를. 그래서 여기 모자이크가 쳐져 있습니다. 이거를 바꾸면 켜져 있죠. 여기라면은 컴퓨터기 때문에 키보드를 작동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자이크가 되는 겁니다. 이 게임이 검색을 해보니까 팔십구 년에 나온 게임인데요. 정말 잘 만든 게임이에요. 이때 치고는요. 어떻게 보면 조금 오버해서 전 전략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잘 짜여진 게임이고요. 두 명이서 서로 싸워서 할 수도 있는 정말 재밌는 게임입니다. 예전에 이팔육 엑스티 시절에 이 게임은 정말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죠. 어, 그리고 이걸 엉덩이를 누르면은 움직여요. 자, 그러면 이 고우를 누르면은 게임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키 조작이 어떤지 몰랐어요. 알고 보니까 화살표에 물음표에 시프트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물음표가 공격, 화살표는 방향, 시프트는 군대의 변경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연도를 바꿔서 그런지 북군이 역시 원래 남북전쟁에서 북군이 이기잖아요. 그래서 북군이 지금 네 부대로 되어 있네요.
예, 지금 점령지 쪽에 남 북군이 열차가 이 국기, 미국 국기, 북군의 열차가 멈춰서 북군이 돈자루를 가지게 됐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은 우선 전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작과 동시에 대포로 발사를 해야 됩니다. 정말 잔인했던 전투 중에 하나죠. 시작과 동시에 포탄을 이 정도 날리고 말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공격을 하네요. 포가. 컴퓨터라 공격을 잘 안 해요, 생각보다. 말 안 하면 거의 끝납니다, 전투가. 이 게임 말이 거의 사기예요. 포도 사기인데 얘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군대를 다 전멸시키면 게임이 끝납니다. 포로 잡질 못했네요. 오, 이 포를 잡아야 됩니다. 오, 뒷끈을 집치고 있네요. 말이 그냥 가만히 놔두면 되겠네요. 물음표를 누르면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칼을 막 휘두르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기게 됩니다. 지금 저기는 두, 두 부대가 있네요. 한번 좀 점령 좀 해보고 싶은데 이러다가 게임이 끝나버릴 수도 있는데.
어, 이번엔 저희 땅에서 열차가 지나가네요. 저기에 다섯 개가 모이면 부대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지금 부대가 많이 없죠, 저기에. 보병이 아홉 배, 말이 다섯 개에 포가 두 개인 부대와 싸워야 됩니다. 네, 말을 잡으면은 거의 게임 끝, 끝난 거라고 봐도 됩니다. 오, 총을 쏴네요? 오, 말 다 전멸했어요. 워낙 병력이 많아서 이번 편은 어, 저 남았네요. 예, 포는 포탄이 떨어졌는가 뒤로 좀 후퇴를 했네요. 하나 남았네요, 저는. 말이 또 돌아올 텐데. 아, 죽었네요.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어, 상대방 부대 하나 생성되겠네요. 아까 세 개를 받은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다섯 개가 모이면은 부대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우선 열차가 지나는 저 점들 있죠, 여기. 이 점들을 점령을 해야 되고요. 둘째로 이 땅이 중요합니다. 이 땅은 꼭 사수를 해야 돼요. 배가 와서 부대를 하나 공짜로 주거든요. 아까 배를 켰으니까. 그리고 저는 여기를 점령해서 이 점 있는 이 지역을 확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을 점령하는 겁니다.
위에 사람 수는 상대방이 나타나는 수입니다. 그리고 밑에, 밑에 시계하고 군화가 가고 있죠. 시계보다 군화가 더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많이 늦, 늦네요. 아이고, 이러다 늦겠는데요. 연도가 높으니까 좀 더 어렵네요, 아까보다. 와, 간신히 왔네요. 네, 이러면 이 땅을 점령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땅들은 그냥 땅만 밟으면 점령이 되는데 점이 있는 땅은 이렇게 공략을 해야 돼요. 아, 여기는 어쩔 수 전쟁을 해야겠네요. 이 땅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상대방 지금 병력이 생각보다 적죠. 아까 많이 잡아가지고. 땅을 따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게임이 끝나려면은 모든 군인, 군대를 전멸을 시켜야 됩니다. 말밖에 없네요. 포탄이 없네요. 오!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이렇게 잡고 지금 도망가죠, 얘. 네, 잡았습니다. 이 참 어릴 때 했을 때는 정말 치열하게 친구들끼리 둘이서 싸웠는데 컴퓨터로 하니까 좀 쉽네요. 저도 부대가 생기겠네요. 인디언이 공격은 안 하네요. 네, 전쟁을 하네요.
포를 조심해야 됩니다. 와, 얘네들은 팀킬 하려고 하네요. 네, 이러면은 전멸해서 게임이 끝납니다. 근데 배에서 병력 나온 거를 좀 보고 싶었는데 너무 빨리 끝나버렸네, 게임이. 네, 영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브라보 하는 거 보니까 전쟁에서 승리했다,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정말 재밌었는데 커서 해보니까 컴퓨터랑 하면 너무 쉬워버려서 뭔가 좀 허무하네요, 게임이. 오히려 부대가 하나 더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역사와는 다르게 남군이 이기는 형식으로 끝났네요. 네, 지금까지 남북전쟁 게임을 했고요. 어, 기대를 가지고 했는데 커서 해보니까 너무 쉬워서 좀 허무한 게임이 아닌가 싶고, 그러면서도 그래도 좀 옛날 생각하면서 게임한 그런 재미로 한번 게임을 해봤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뵈도록 할게요.